송쌤과학 송쌤입니다. 어, 중간고사 대비를 해서요. 어, 프린트 육 페이지, 칠 페이지 원소기호랑 어, 화학식을 만드는 거에 대한 어, 그 프린트 해설 강의를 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하고 같이 해볼 거고요. 프린트 육 페이지부터 먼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많은 사람들이 생활에서 기호를 사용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렇죠. 생활에서 기호를 사용하는 것은요, 우선은요, 알기 쉽게 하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어느 사람, 외국인이 갑자기 우리나라에 와서 표지판을 보든 뭘 보든 간에 아, 이게 이런 뜻이구나 알기 쉽게끔 하기 위해서, 뭐, 통용을 하기 위해서 이런 기호를 많이 사용하는 거죠. 그런 의미로 생각했을 때 원소기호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원소기호도요, 원소를 표현을 해야 돼요. 그런데 전 세계 어느 사람이든 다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원소를 사용할 때 표현을 하기 위해서 어, 표현을 할 때 약속된 기호들을 사용하는 겁니다. 약속된 기호. 그래서 원소를 표현할 때 사용하는 약속된 기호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언제부터 고민을 해왔냐? 중세 연금술사 때부터 공부를, 어, 고민을 해왔다는 거예요. 금을 만들기 위해서 중세 연금술사가 많은 고민을 했는데, 뭐 요런 기호도 사용했었고 요런 기호도 사용했었는데, 이, 이 백십팔 가지나 되는 원소를 다 표현하기에는 약간 역부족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돌턴이 요런 거를 제안을 해요. 알파벳을 안쪽에다 쓰고 뭐 특징 같은 느낌이 있는 거를 이렇게 도형으로 그린 다음에 안쪽에다 알파벳을 이렇게 쓰자라고 약속을 했는데, 백십팔 가지나 되는 것을 다 일일이 이렇게 그리기가 매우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현재는요, 베르셀리우스가, 베르셀리우스가 주장한 원소 기호를 쓰는 방법을 적용을 해서 지금 사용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라틴어의 알파벳을 좀 따와서 이렇게 원소 기호를 쓰고 있는데, 그 방법을 하나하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베르셀리우스라고 했는데, 그 베르셀리우스에서 뭐 예를 들어서 에이 유, 뭐 아니면 씨 유, 엠 지 이렇게 썼어요. 자, 첫 번째 글자는 대문자입니까? 소문자입니까? 그렇죠. 첫 번째 글자는 대문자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대문자를 사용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앞에 글자를 따서 이제 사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탄소 같은 경우는 채팅창으로 한번 쳐볼까요? 탄소는 영어로 뭐라고 쓰면 되겠어요? 원소기호로 뭐라고 쓰면 되겠습니까? 그렇죠. C라고 쓰면 되는 겁니다. 아, 여기다 쓰면 안 되죠. C라고 쓰면 되는 겁니다. C. 지워주고요.
질소 같은 경우는 뭐라고 쓰면 될까요? N이라고 쳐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첫째 글자를 따면 되는데, 첫째 글자랑 두 번째 글자랑 다른 원소 기호도 이렇게 앞 글자를 따게 되면은 겹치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소문자를 두 번째 글자로 써주는 겁니다. 그래서 첫 글자 다음에는 소문자로 적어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씨엘 같은 경우는요, C랑 L을 따서 씨엘이라고 적어주고요. 네온은 어떻게 적을까요? 네온은 여러분 수업 듣고 왔죠? 어, 그렇죠. 엔이라고 적어주면 되는 겁니다. 네온, 네네네네. 그래서 네온 사인이죠. 네온 사인인데 보통은 치킨집에서 많이 쓰고 있잖아요. 어떻게 외웠냐면요, 치킨집에서 네네 치킨이 있어요. 네네 치킨 간판이 네온으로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네네 치킨의 네자로 생각하시면 조금 이해하기가 편하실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계속 생각을 해볼 텐데요. 주기율표에 대해서 생각해 볼 거예요. 주기율표는요, 원소를 원자 번호 순으로 나열을 한 거예요. 어, 선생님, 원자 번호를 외우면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어, 좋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원자 번호 순으로 외우면 뭐에 좋냐면요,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수소거든요. 수소에서 딱 보면요, 원자 핵의 전하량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플러스 일이면은 아, 아, 이거는 수소인 원자를 나타내겠구나. 어, 만약에 플러스 십구다. 그러면은 양의 전하량이 플러스 십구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는 칼륨이구나, 이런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중성일 때의 원자의 개수를 알 수가 있죠. 뭐 전자도 한 개가 있을 거고, 물론 중성일 때를 말하는 거예요. 어, 전자가 열아홉 개가 있겠죠. 이것도 역시 중성일 때를 말한다는 거 확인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거 한번 채워 넣어 보도록 할게요. 수소, 헬륨, 리튬, 베릴륨, 붕소, 탄소, 질소, 산소, 플루오린, 네온, 나트륨, 나. 이 나트륨이 물에 넣으면 폭발을 일으키거든요. 놀랄 때 나 이렇게 외우시면 돼요. 마그네슘, 마그, 마그, 마그네슘, 알루미늄, 규소, 인, 황, 염소, 아르곤, 칼륨, 칼슘. 뼈가 뭐, 아, 뼈가 튼튼해지지 할 때 이 칼슘이 요거입니다. 네, 기억해 두시면 되고요. 밑에 있는 것들 중에서도요, 교과서에 나오는 것만 좀 잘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기억을 해두면 좋고요. 어, 나중에, 어, 고등학교 가셔도 좀 배우겠지만, 여기 있는 거 있죠? 여기 있는 게요, 금속이에요. 금, 금속 원자를 나타내고 있고, 여기 있는 게 비금속입니다. 비금속.
그런데 우리가 하나 또 생각을 해볼 게 요거예요. 요거. 요 십팔 족 같은 거를 잘 기억해 주셔야 되는데, 이거는 단원자 분자 또는 일원자 분자가 된다는 것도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좀 잘 기억을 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내려갈게요. 그래서 족은요, 가로줄일까요? 세로줄일까요? 그렇죠. 족은 세로줄입니다. 주기는 가로줄이라고 하는데요. 어, 자세한 거는 고등학교 때 배우시면 되고, 아, 요런 것을 알고 있으면 좋겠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돼요. 그래서 위쪽에 보면은 이렇게 세로줄로 이렇게 나타내는 걸 보고 우리는 족이라고 하고요. 이렇게 가로줄로 나타내는 걸 보고 우리는 주기라고 합니다. 네, 알고 있으면 좋습니다. 자, 다음 장 넘어가겠습니다. 좀 빠르게 갈게요. 자, 분자식은 뭐냐면요. 분자식 또는 화학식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그 원소기호를 사용하는 거 맞아요. 원소기호를 사용해서 원자의 종류와 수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밑에도 원자의 종류와 수를 나타낸다는 거 여기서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수소 원자가 두 개가 있으면서 수소 분자가 됐죠. 수소 분자는 수소 원자가 두 개가 있어요 라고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알파벳을 크게 적어주고요. 한 삼분의 일에서 이분의 일 정도 크기로 이렇게 숫자를 붙여주면 되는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엔 투라고 하면은 질소 분자가 두 개 있어요. 오 쓰리라고 하면은 어, 오존 분자가 세 개 있어요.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런데 원자가 두 개 이상 있어요. 원소기호가 두 개 이상 있어요. 그러면은 수소 원자 두 개가 있고요. 산소 원자 하나가 있어요 라고 하는 건데, 여기서 일은 생략해 주도록 합니다. 과학자가 뭐 일까지 뭐 적어 이렇게 생각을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질소 원자 하나에 수소 원자 세 개 있다. 그러면 엔에이치 쓰리 이런 식으로 적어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분자의 개수를 나타낼 때는요, 분자식 앞에다 숫자로 크게 붙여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분자식 앞에다 붙여준다는 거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아, 한번 해볼까요? 자, 네 개의 암모니아다. 그러면 사 엔에이치 쓰리죠. 엔에이치 쓰리라는 암모니아 분자가 네 개가 있어 라는 뜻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럼 밑에 있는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수소 H, 헬륨 에이치 이, 탄소 C, 질소 N, 산소 O, 나트륨 Na.
마그네슘 엠지. 이것까지만 할게요. 알루미늄 에이엘, 칼슘 씨에이, 염소 씨엘, 칼륨 K, 구리 씨유가 된다고 하시, 생각하면 되고요. 아, 분자식도 한번 작성해보죠. 산소 원자가 두 개 있어요. 오투. 질소 원자가 두 개 있어요. 엔투. 오존, 오존은 산소 원자가 세 개 있어요. 오쓰리. 물은 수소 원자가 두 개 있고 산소 원자가 하나 있어요. 에이치투오. 이산화탄소는 탄소 원자가 하나 있고 산소 원자가 두 개 있어요. 씨오투. 마지막으로 암모니아는 질소 원자 하나에 수소 원자 세 개가 있습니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공부하시면 되고 뭐 어렵지 않죠? 하여튼 어, 여러분 프린트 잘 채워 넣어 보시고요. 답지는 이비에스 온라인 클래스에 잘 올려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 그 내용 보면서 다시 잘 복습해 보기 바랍니다. 오늘 수업 고생 많으셨고요. 어, 남은 수업도 재미있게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어, 항상 힘내시길 바라고요. 다음 학교 친구들은 다음 주에 볼 거고 어, 송쌤과학 친구들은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송바 안녕.